안녕하세요, 여러분. 허리가 아프다고 누워만 계신가요? 쉬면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그게 통증을 더 악화시키는 원인이라는 걸 알고 계셨나요? 많은 분들이 허리가 아프면 움직이지 말고 쉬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최신 의학 연구들은 정반대의 결과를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은 병원에 가지 않고도 허리 통증을 줄이는 하루 십 분 과학적 루틴을 단계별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약이나 주사에 의존하지 않고도 허리가 편안해지는 방법을 분명히 배워가실 수 있을 거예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섹션 일 문제 제기. 허리 통증, 왜 이렇게 흔할까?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뻣뻣하고 오래 앉아있다가 일어서면 허리가 찌릿하고 허리를 숙였다가 펴기가 두렵고, 우리나라 성인 열 명 중 여덟 명은 살면서 한 번 이상 허리 통증을 경험한다고 해요. 정말 놀라운 수치죠. 이천이십사 년 대한정형외과학회 자료를 보면 요통으로 병원을 찾는 환자가 매년 증가하고 있는데 특히 오십에서 칠십 대에서 아침에 허리가 굳는다, 구부릴 때 찌릿하다, 오래 서 있으면 다리까지 저린다는 증상을 호소하는 분들이 급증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허리 때문에 고생하실까요? 가장 큰 원인은 현대인의 생활 습관에 있어요. 장시간 앉아서 컴퓨터 작업을 하거나 소파에 비스듬히 기대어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보느라 고개를 숙이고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허리에 엄청난 부담이 가해지는 거죠. 운동 부족도 큰 문제인데 예전에는 일상생활 자체가 운동이었지만 지금은 차로 이동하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배달 음식을 시켜 먹으면서 몸을 움직일 일이 급격히 줄어들었어요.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쉬면 낫겠지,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면서 통증을 방치한다는 거예요. 급성 허리 통증을 그냥 방치하면 만성 통증으로 이어지고 근육이 약해지면서 디스크 탈출증이나 척추관 협착증 같은 더 심각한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어요. 실제로 단순한 근육 긴장이 반복되면 척추 주변 인대가 늘어나고 디스크가 손상되고 신경이 압박되면서 회복까지 훨씬 오래 걸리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 여기 희망적인 소식이 있어요. 대부분의 허리 통증은 수술이나 약물 없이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섹션 이 원인 분석. 허리 통증의 진짜 원인은? 허리 통증을 해결하려면 먼저 왜 아픈지 정확히 알아야 하는데 많은 분들이 뼈가 문제다, 디스크가 나빴나 보다 이렇게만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대부분 근육 불균형 때문이에요.
허리 주변 근육의 불균형이 만드는 악순환. 우리 허리는 여러 근육들이 서로 협력해서 지탱하고 있는데 특히 중요한 근육들이 몇 가지 있어요. 첫째는 요추 기립근이라는 허리를 곧게 세우는 근육인데 이 근육이 약해지면 허리가 구부정해지고 척추에 직접적인 부담이 가해져요. 둘째는 햄스트링이라는 허벅지 뒤쪽 근육인데 이 근육이 뻣뻣하게 굳으면 골반이 뒤로 당겨지면서 허리가 과도하게 굽게 돼요. 셋째는 장요근이라는 골반과 허리를 연결하는 근육인데 오래 앉아있으면 이 근육이 짧아지고 굳어져서 허리를 과도하게 앞으로 당기게 되죠. 이렇게 근육들의 균형이 깨지면 골반이 전방이나 후방으로 기울어지고 이 상태에서 허리뼈에 과부하가 걸리면서 통증이 생기는 거예요. 앉아있는 자세가 허리를 망가뜨리는 이유. 많은 분들이 서 있는 것보다 앉아있는 게 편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정반대예요. 스웨덴의 척추 전문가인 나캠슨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앉아있을 때 디스크 내부 압력이 서 있을 때보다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 높아진다고 해요. 특히 허리를 구부리고 앉으면 압력이 삼 배 이상 증가해서 디스크라는 척추뼈 사이의 쿠션이 점점 손상되고 밀려나가게 되는 거죠. 장시간 앉아있는 습관은 또 다른 문제도 만드는데 앉아있으면 엉덩이 근육과 코어 근육이 거의 사용되지 않아서 점점 약해지고 약해진 근육은 허리를 제대로 지탱하지 못해서 더 큰 부담이 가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돼요. 과학이 증명한 운동의 효과. 캐나다 워털루 대학의 스튜어트 맥길 박사는 세계적인 척추 건강 전문가인데 그의 연구팀이 수백 명의 허리 통증 환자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적절한 코어 근육 강화 운동을 한 그룹은 팔 주 만에 통증이 평균 삼십오에서 사십오 퍼센트 감소했고 일상생활 능력도 크게 향상됐다고 해요. 반대로 약물 치료만 받고 운동을 하지 않은 그룹은 일시적으로 통증이 줄어들었다가 다시 재발하는 경우가 많았고요. 이 연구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핵심 메시지는 명확해요. 움직이지 말라가 아니라 올바르게 움직여야 한다는 거죠. 미국 물리치료사 협회에서도 급성 요통 환자에게 이 일 이상 침대에 누워있지 말고 가능한 한 빨리 정상 활동으로 복귀하라고 권장하고 있어요. 물론 통증이 심할 때 무리한 운동은 금물이지만 적절한 운동은 오히려 회복을 빠르게 하고 재발을 막아준다는 게 현대의학의 결론이에요. 코어 근육이 허리를 지키는 비밀. 코어 근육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정확히 뭘까요? 코어 근육은 복부, 허리, 골반 주변을 둘러싼 여러 근육들을 통칭하는 말인데 마치 허리에 자연스러운 코르셋을 두른 것처럼 척추를 안정적으로 지탱해줘요. 복직근, 복사근, 복횡근 같은 배 근육들과 척추기립근, 다열근 같은 허리 근육들, 그리고 골반저근과 횡격막까지 모두 포함되는데 이 근육들이 동시에 수축하면서 척추를 보호하는 거죠.
코어 근육이 튼튼하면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허리를 숙일 때도 척추가 안정적으로 유지되지만 코어가 약하면 척추가 불안정해져서 쉽게 다치게 돼요. 섹션 삼. 해결 방법. 하루 십 분 과학적 허리 운동 루틴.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구체적으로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하나 따라하기 쉽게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이 루틴은 총 십 분이고 준비 운동, 코어 강화, 자세 교정, 마무리 stretching 이렇게 네 단계로 구성되어 있어요. 일 단계 준비 운동 이 분 허리를 깨우기. 운동 전에 굳어있는 척추와 근육을 천천히 풀어주는 게 정말 중요한데 갑자기 운동하면 오히려 다칠 수 있으니까요. 고양이 소자세. 이 동작은 척추의 유연성을 회복시켜주는 최고의 준비 운동이에요. 바닥에 네 발로 엎드려서 손은 어깨 아래, 무릎은 골반 아래에 위치시키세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를 아래로 내리고 고개를 들어 천장을 보세요. 이게 소자세예요. 그 다음 숨을 내쉬면서 등을 둥글게 말아 올리고 고개를 숙여서 배꼽을 보세요. 이게 고양이 자세고요. 이 동작을 천천히 십 회 반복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척추를 하나하나 느끼면서 부드럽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 동작을 하면 척추 마디마디 사이가 풀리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굳어있던 근육들이 이완돼요. 무릎 당기기 stretching. 바닥에 편하게 누워서 양손으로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당겨주세요. 이때 반대쪽 다리는 쭉 펴거나 구부려서 편한 자세로 두시면 되고 무릎을 당긴 상태에서 이십에서 삼십 초 유지하세요. 허리 뒤쪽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이 들 거예요. 양쪽 다리를 번갈아가며 이 회씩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 동작은 요추 주변 근육과 인대를 부드럽게 stretching해서 긴장을 풀어주고 골반 주변 혈액순환도 개선시켜줘요. 이 단계 코어 안정화 운동 사 분 허리를 강하게. 이제 본격적으로 허리를 지켜줄 코어 근육을 강화할 시간이에요. 브리징 운동. 이 운동은 엉덩이 근육과 허벅지 뒤쪽 근육, 그리고 허리 근육을 동시에 강화시켜주는 아주 효과적인 운동이에요. 바닥에 누워서 무릎을 세우고 발은 골반 너비로 벌리세요. 팔은 몸 옆에 편하게 두시고요. 숨을 내쉬면서 배에 힘을 주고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리세요. 이때 어깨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해야 해요. 엉덩이를 최대한 조이고 배에도 힘을 준 상태로 십 초간 유지하세요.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고요. 그 다음 천천히 엉덩이를 내리면서 척추를 하나씩 바닥에 내려놓는 느낌으로 돌아오세요. 이 동작을 십에서 십이 회 반복하는데 중요한 건 속도보다 정확한 자세예요. 브리징을 하면 엉덩이 근육 둔근이 강해지면서 허리가 받는 부담이 크게 줄어들고 골반도 안정화돼요. 플랭크 플랭크. 플랭크는 코어 근육 전체를 한 번에 강화시키는 최고의 운동 중 하나예요.
바닥에 엎드려서 팔꿈치를 어깨 아래에 두고 발끝으로 몸을 지탱하세요. 몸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유지하는 게 핵심인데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배에 힘을 주고 엉덩이도 조이면서 이십 초간 버티세요. 처음에는 힘들 수 있으니 무리하지 마시고요. 이십 초 버티고 십 초 쉬는 걸 삼 세트 반복하시면 되는데 익숙해지면 삼십 초, 사십 초로 시간을 늘려가세요. 플랭크를 하면 복부 압력이 증가하면서 척추를 안정적으로 지탱하게 되고 이게 바로 디스크 압박을 완화시켜주는 원리예요. 만약 팔꿈치 플랭크가 너무 힘드시면 무릎을 바닥에 대고 하는 수정 플랭크부터 시작하셔도 돼요. Side plank, side plank. 옆구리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인데 이것도 척추 안정화에 정말 중요해요. 옆으로 누워서 한쪽 팔꿈치로 몸을 지탱하고 발을 포개어 몸을 일직선으로 들어올리세요. 옆구리에 힘을 주면서 십오 초간 유지하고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힘들면 무릎을 바닥에 대고 시작하시면 되고 양쪽 이 세트씩 하시면 됩니다. 삼 단계 자세 교정 운동 삼 분 일상의 자세를 바로잡기. 코어가 강해졌다면 이제 일상생활에서의 움직임 패턴을 바로잡아야 해요. 체어 스쿼트. 이 운동은 앉았다 일어서는 동작을 올바르게 하는 법을 몸에 익히는 거예요. 의자 앞에 서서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고 천천히 의자에 앉듯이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앉으세요. 이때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고 허리는 곧게 펴진 상태를 유지해야 해요. 의자에 살짝 닿을 정도로만 앉았다가 다시 일어서는데 엉덩이와 허벅지 힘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십오 회씩 이 세트 반복하시면 되는데 이 운동을 꾸준히 하면 일상생활에서 앉고 일어설 때 허리에 가는 부담이 크게 줄어들어요. Standing back extension. 현대인들은 대부분 허리를 앞으로 구부리고 사는 시간이 많아서 허리를 뒤로 젖히는 동작이 꼭 필요해요. 편하게 서서 손을 허리에 대고 천천히 상체를 뒤로 젖히세요. 과하게 젖히면 안 되고 가슴을 천장 쪽으로 열어주는 느낌으로 오 초 정도 유지했다가 돌아오세요. 십 회 정도 반복하면 되는데 이 동작이 하루 종일 구부정하게 있던 척추를 반대 방향으로 펴주면서 균형을 맞춰줘요. 뉴질랜드의 물리치료사 로빈 맥켄지가 개발한 맥켄지 운동법도 이런 신전 동작을 기반으로 하는데 많은 연구에서 효과가 입증됐어요. Bird dog, bird dog. 균형과 안정성을 동시에 키워주는 운동이에요. 네 발로 엎드린 자세에서 한쪽 팔을 앞으로 쭉 뻗고 반대쪽 다리를 뒤로 쭉 펴세요. 팔과 다리, 몸통이 일직선이 되도록 유지하면서 십 초간 버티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하고 양쪽 십 회씩 반복하시면 되는데 이 동작을 하면 척추 심부 근육들이 활성화되면서 허리 안정성이 크게 향상돼요. 사 단계 마무리 stretching 일 분, 근육을 이완하기. 운동 후에는 긴장된 근육들을 풀어주는 게 중요해요.
햄스트링 stretching. 허벅지 뒤쪽 근육이 굳으면 골반이 뒤로 당겨지면서 허리에 부담을 주니까 이 근육을 꼭 풀어줘야 해요. 의자나 계단에 한쪽 다리를 올리고 무릎을 펴진 상태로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숙이세요. 허벅지 뒤쪽이 당기는 느낌이 들 때까지 숙이고 삼십 초간 유지하세요. 양쪽 다리 번갈아가며 이 회씩 반복하시면 됩니다. 고관절 굴곡근 stretching. 한쪽 무릎을 바닥에 대고 런지 자세를 취한 다음 앞쪽 무릎 방향으로 체중을 천천히 이동시키세요. 뒤쪽 다리의 사타구니 앞쪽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이 들 거예요. 삼십 초씩 양쪽 반복하시면 됩니다. 척추 비틀기 stretching. 바닥에 누워서 양쪽 무릎을 세우고 무릎을 한쪽으로 천천히 넘기세요. 어깨는 바닥에 붙인 상태로 고개는 반대쪽을 보면서 삼십 초간 유지하고 반대쪽도 똑같이 하세요. 이 동작이 척추 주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허리의 유연성도 회복시켜줘요. 운동 시 주의사항. 이 루틴을 할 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 첫째는 절대 통증을 참으면서 하지 마세요. 운동 중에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강도를 낮추세요. 둘째는 호흡을 멈추지 마시고 힘들어도 계속 자연스럽게 호흡하면서 하세요. 셋째는 매일 하는 게 이상적이지만 최소 주 삼에서 사 회는 꾸준히 하셔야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넷째는 통증이 심한 급성기에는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stretching 위주로 하시고 통증이 줄어들면 점차 강도를 높여가세요. 만약 디스크 탈출증이나 척추관 협착증 같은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전문 재활센터나 물리치료사의 지도하에 정확한 자세로 운동하시는 게 안전해요. 섹션 사 실제 사례와 전문가 조언. 이론만 들으면 정말 효과가 있을까? 의심스러우실 수도 있어서 실제 사례들을 통해 말씀드릴게요. 실제 사례 일. 이 할머니 칠십이 세의 놀라운 회복. 서울의 한 재활운동센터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이 할머니는 오 년 동안 만성요통으로 고생하시면서 거의 모든 치료를 다 받아보셨대요. 주사도 맞고 약도 먹고 한의원 치료도 받고. 그런데 일시적으로만 좋아졌다가 금방 다시 아프고 특히 앉았다가 일어날 때 찌릿한 통증 때문에 의자에서 일어서는 게 두려울 정도였다고 해요. 병원에서는 수술을 권유했지만 나이도 있으시고 수술이 두려워서 마지막으로 운동치료를 시도해보기로 하셨대요. 처음 삼 주 동안은 준비 운동과 가벼운 stretching만 하셨고 그 다음부터 천천히 브리징과 플랭크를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플랭크를 십 초도 버티기 힘들어 하셨는데 포기하지 않고 매일 조금씩 하시더니 한 달 후에는 삼십 초까지 버티실 수 있게 됐대요. 세 개월이 지난 후 놀라운 변화가 있었는데 허리 주변 근육량이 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통증 척도가 십 점 만점에 팔 점에서 이 점으로 감소했어요. 지금은 손주들 돌보는 것도 전혀 문제없고 가벼운 등산도 다니실 정도로 회복되셨대요.
담당 물리치료사가 칠십 대에 이 정도 회복을 보이는 경우는 정말 드문데 할머니가 정말 성실하게 매일 운동하신 덕분이라고 하시더래요. 전문가 인터뷰 재활의학과 전문의의 조언. 서울의 한 대학병원 재활의학과 김 교수님과의 인터뷰 내용을 공유해드릴게요. 허리 통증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쉬면 낫겠지 하고 누워만 계시는 거예요. 물론 급성기에 이 삼 일 정도 안정을 취하는 건 필요하지만 그 이상 오래 누워 계시면 오히려 근육이 약해지고 회복이 더 늦어집니다. 최근 연구들을 보면 적절한 운동이 약물 치료보다 장기적으로 훨씬 효과적이라는 게 명확히 입증되고 있어요. 특히 코어 근육 강화 운동은 허리 통증 재발률을 오십 퍼센트 이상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교수님은 또 이렇게 강조하셨어요. 운동은 일찍 시작할수록 좋지만 늦게 시작해도 효과가 있어요. 칠십 대, 팔십 대 환자분들도 올바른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 통증이 크게 개선되는 걸 많이 봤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 한 시간 하는 것보다 매일 십 분씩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거든요. 그리고 통증이 좋아졌다고 운동을 중단하면 안 돼요. 평생 관리한다는 마음으로 습관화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시청자 큐 앤 에이 가장 많이 받는 질문들. 댓글로 정말 많은 질문들을 보내주셨는데 가장 자주 나온 질문들에 대해 답변해 드릴게요. 질문 일. 운동 후에 통증이 생기면 중단해야 하나요? 답변. 운동 후에 생기는 통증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째는 근육통이고 둘째는 신경통이에요. 근육통은 운동 후 이십사 에서 사십팔 시간 내에 나타나는 뻐근하고 당기는 느낌으로 이건 정상적인 반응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하지만 운동 중이나 직후에 찌릿하거나 날카롭게 다리로 뻗치는 통증이 생기면 이건 신경이 자극받는 신호니까 즉시 중단하고 강도를 낮추거나 동작을 수정해야 해요. 헷갈리시면 뻐근함은 오케이, 찌릿함은 NO 이렇게 기억하세요. 질문 이. 디스크 환자도 이 운동을 해도 되나요? 답변. 디스크 탈출증이 있으신 분들도 대부분 할 수 있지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특히 허리를 앞으로 굽히는 동작의 윗몸 일으키기, 무릎 당기기는 디스크를 더 밀어낼 수 있으니 피하시는 게 좋고 대신 plank, bridging, back extension 같은 척추를 중립이나 신전시키는 운동 위주로 하세요. 그리고 처음 시작하실 때는 물리치료사나 운동치료사의 지도를 받으시면 더 안전해요. 질문 삼. 하루에 몇 번 해야 하나요? 답변. 이 십 분 루틴은 하루에 한 번이면 충분해요. 가능하면 아침에 하시는 걸 추천하는데 아침에 하면 하루 종일 코어가 활성화된 상태로 있어서 허리 보호 효과가 더 크거든요. 시간이 되신다면 저녁에 stretching만 추가로 십 분 더 해주시면 금상첨화예요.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거지 한 번에 많이 하는 게 아니에요. 질문 사. 요가나 필라테스를 하면 이 운동을 안 해도 되나요?
답변 요가나 필라테스도 허리 건강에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특히 필라테스는 코어 강화에 특화되어 있어서 허리 통증 예방에 효과적이죠. 하지만 이 십 분 루틴은 집에서 별도의 도구 없이 할 수 있고 허리 통증 완화에 특화된 동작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함께 병행하시면 더 좋아요. 요가나 필라테스를 주 이에서 삼 회 하시고 나머지 날은 이 루틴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완벽해요. 섹션 오 핵심 요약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꼭 기억하고 실천하셔야 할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쉬는 것보다 올바르게 움직이는 것이 회복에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둘째, 코어 근육을 강화하면 허리 통증의 삼십오 에서 사십오 퍼센트가 줄어듭니다. 셋째, 하루 십 분 루틴으로도 충분히 통증 관리가 가능합니다. 추가로 기억하면 좋을 생활 습관들. 운동과 함께 일상생활에서도 허리를 보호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더 좋아요. 앉을 때는 의자 깊숙이 앉아서 등을 등받이에 기대고 삼십 분마다 일어나서 가볍게 걸어주세요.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 허리를 구부리지 말고 무릎을 굽혀서 다리 힘으로 들어 올리세요. 잠잘 때는 너무 푹신한 매트리스보다는 적당한 탄력이 있는 매트리스가 허리에 좋고, 옆으로 누울 때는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면 척추가 일직선으로 유지돼요. 체중 관리도 정말 중요한데 체중이 일 킬로그램 늘면 허리 디스크에는 삼에서 사 배의 압력이 더 가해지니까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허리 부담이 크게 줄어들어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허리 통증은 적절한 운동과 올바른 생활 습관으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하루 십 분 과학적 루틴, 준비 운동부터 코어 강화, 자세 교정, 마무리 stretching까지 단계별로 따라해보세요. 완벽하게 다 할 필요는 없어요. 중요한 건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하는 거예요. 세 개월 후에는 분명히 아, 정말 달라졌구나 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허리 때문에 고생하시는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누군가의 고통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허리 통증 경험이나 운동 후 변화, 궁금한 점들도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고 허리 아프지 않고 자유롭게 움직이는 그날까지 함께 노력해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